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각함수의 적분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미분법과 이 부정적분의 서로 역관계를 이용하게 되면 매우 쉽게 부정적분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메모를 해두고요. 자, 먼저 함께하기를 볼게요. 다음 표를 완성해 보자 라고 했는데 fx가 주어지고 f'x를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미분, 삼각함수의 미분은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죠. 보통의 경우에 C로 시작하는 삼각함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붙는다 라는 걸 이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코사인 x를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sin x가 되겠고요. 탄젠트 x를 미분하게 되면 시컨트 제곱 x가 됩니다. 그리고 코탄젠트 x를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가 됩니다. 자, 그리고 미분을 이용해서 부정적분을 계산할 수 있는데요. 이 부정적분이라는 것은 무엇을 미분하면 fx가 됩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sin x, 미분해서 sin x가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인데요. 그냥 cosine x라고 쓰면 어때요? cosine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붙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cosine x, 그리고 부정적분에서는 적분상수 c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secant x, 무엇을 미분하면 secant 제곱 x가 되나요? 인데요. 우리 이제 탄젠트 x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미분하면 코세컨트 제곱이 됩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런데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가 붙는데요. 그러니까 원래는 코탄젠트 x를 미분하게 되면 코세컨트 마이너스 코세컨트가 되니까 앞에다가 마이너스 코탄젠트 x라고 쓰면 됩니다. 그리고 플러스 적분상수 c를 쓰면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삼각함수의 부정적분은 다음과 같다인데요. 미분의 역관계를 이용하게 되면 어렵지 않게 삼각함수의 적분을, 부정적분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삼각함수의 부정적분, 무엇을 미분하면 sin x가 되나요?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cosine x를 미분하면 됩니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2번도 무엇을 미분하면 cosine x가 됩니까? 라고 묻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sin x를 미분하면 됩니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미분해서 시컨트 제곱이 되는 것은 탄젠트 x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미분해서 코세컨트 x가 제곱 x가 되는 것은 마이너스 코탄젠트 x가 됩니다. 그리고 미분해서 시컨트 x, 탄젠트 x가 되는 것은 시컨트 x이고요. 미분해서 코세컨트 x, 코탄젠트 x가 되는 것은 마이너스 코세컨트 x가 됩니다. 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보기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삼각함수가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로 연결된 이런 다항식일 때는 당연히 각각의 부정적분을 계산하면 됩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문제 6번을 볼게요. 다음 부정적분을 구하세요 라고 한다면요. 일단은 여러분 교과서 100에다가 이 부정적분을 계산해 보기 바랍니다.
자, 먼저 1번을 볼게요. 각각의 부정적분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integral 하고요. sin x dx 플러스 integral cosine x dx 이렇게 한번 써준 다음에, 자, 무엇을 미분하면 sin x가 됩니까? 인데 마이너스 cosine x였죠. cosine x 그리고 플러스 sin x 쓴 다음에 부정적분 c를 빠뜨리면 안 됩니다. 자, 2번도 볼까요? 이것도 각각의 부정적분을 나타내면 계수는 integral 앞에다 써주고요. 그 다음에 sin x dx 마이너스 integral cosecant 제곱 x dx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각각의 적분을 하게 되면 이 값은 2배 마이너스 2 코사인 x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하고요. 코탄젠트 x 플러스 c라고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을 볼게요. 3번은 일단은 먼저 전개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값은 integral secant x, 다시 한번 쓸게요. secant x 곱하기 tangent x 플러스, 이건 이제 dx를 그냥 바로 쓸게요. 그 다음에 integral 하고요. secant 제곱 x dx 이렇게 한번 써주고, 무엇을 미분하면 secant 곱하기 tangent x가 되는지 우리는 알고 있죠. 그 뭐냐면 secant x를 미분하면 됩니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무엇을 미분하면 secant 제곱이 되나요? 인데요. 이것은 tangent x를 미분하면 됩니다. 이렇게 쓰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4번도 일단은 분배 법칙을 쓴 다음에 각각의 integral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integral cosecant x sin x dx 마이너스 그 다음에 integral cosecant 곱하기 cotangent x dx 이렇게 한번 써주는데, 여기서 이제 cosecant라는 게 sin의 역수잖아요. 그러니까 sin x분의 1이에요. 곱하기 sin x다 보니까 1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은 1이에요 라는 거예요. integral 2를 계산하라는 거죠. integral 2. 그러니까 이 값은 얼마가 되냐면 x가 됩니다. x. 그 다음에 무엇을 미분하면 cosecant x 곱하기 cotangent x가 되냐는데, 당연히 cosecant 마이너스 cosecant인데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cosecant x 플러스 c라고 쓰면 됩니다.
예제 3번을 설명해 드릴게요. 예제 3번에서는 정적분인데 약간 식이 복잡해졌죠. 이 분수인 경우는 이 분모를 가지고 분자를 각각을 나눠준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코사인 제곱 x분의 2 코사인 세제곱 x 계산하니까 2 코사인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x분의 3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3 시컨트 제곱 x가 됩니다. 각각의 부정적분을 계산해 주게 되면 첫 번째는 2 코사인 2 사인 x가 되겠고 두 번째는 마이너스 3 탄젠트 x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먼저 4분의 파이를 대입한 다음에 빼기 0을 대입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루트 2 마이너스 3이 나옵니다. 자, 문제 7번 마찬가지로 교과서 여백에다 먼저 풀어보고 선생님 동영상을 보기 바랍니다. 자, 문제 7번 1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3sin x 마이너스 1의 정적분을 계산하게 되면 3sin x는 마이너스 3 코사인 x를 마이너스 3 코사인 x를 미분하면 3sin x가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라고 쓰면 됩니다. 자, 그리고 0부터 2분의 파이까지로 하고요. 먼저 2분의 파이를 대입하게 되면 그 값은 0 빼기 2분의 파이가 되겠고 마이너스, 이번엔 0을 대입해 볼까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0이 됩니다. 자, 이 값을 계산하게 되면 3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됩니다. 자, 이번엔 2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분모가 있으면 이 분모를 sin 제곱 x를 먼저 sin 제곱 x 코탄젠트 x를 나누어 주고요. 그 다음에 sin 제곱 x로 마이너스 1을 나눠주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값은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 값은 integral 하고요. 6분의 파이, 그 다음에 4분의 파이. 그래서 먼저 sin x 코탄젠트 x를 나누어 주니까 이 값은 sin x분의 cosecant x, cosecant x, 그 다음에 코탄젠트 x가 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2를 나눠주니까 sin 제곱 x분의 1이잖아요. 이 값은 마이너스 cosecant 제곱 x dx가 됩니다. 아래다 써볼게요. 이렇게 dx가 됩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미분하면 cosecant x, 코탄젠트 x가 되느냐, 그리고 무엇을 미분하면 cosecant 제곱이 되느냐, 그걸 묻는 거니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은 equal 쓰고요. 첫 번째가 마이너스 cosecant x가 되겠고요. 두 번째 플러스 코탄젠트 x가 됩니다. 6분의 파이부터 4분의 파이고요. 먼저 4분의 파이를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루트 2, 그 다음에 플러스 1이 되겠고요. 빼기, 이번에 6분의 파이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3이 됩니다. 제곱을 전개해서 계산해주게 되면 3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를 이용, 삼각함수의 관계, 여러 개의 이제 관계의 식을 배웠었는데 그 관계의 식을 한번 이용해서 함수의 적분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4번을 볼게요. 다음 부정적분을 구하시오인데요. 첫 번째 1번은 코사인 x 곱하기 탄젠트 x인데 우리는 탄젠트 x가 코사인 x분의 사인 x라는 걸 알잖아요. 그렇게 되면 분모의 코사인 x, 분자의 코사인 x가 약분이 되겠고 sin x만 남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c가 되겠고요. 자, 2번도 보겠습니다. 1 플러스 sin x 분의 코사인 제곱 x인데 우리는 코사인 제곱 x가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인 걸 알잖아요. 그럼 얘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1 플러스 sin x 곱하기 1 마이너스 sin x가 되겠고 분모 분자에서 1 플러스 sin x, 1 플러스 sin x가 약분이 됩니다. 결국에 남는 것은 1 마이너스 sin x만 남고요. x 플러스 코사인 x 플러스 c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8번 마찬가지로 교과서 벽에다가 여러분 풀어보고요. 먼저 푼 다음에 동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8번의 1번 부정적분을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이 탄젠트 제곱 x가 나오는데요. 미분에서 탄젠트 제곱 x가 되는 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이 있습니다. 그 공식을 먼저 한번 써볼게요. 탄젠트 제곱 x 플러스 1은 시컨트 제곱 x라는 공식이 있는데 여기서 좌변에는 플러스 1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시컨트 제곱 x 마이너스 1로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공식을 이용해서 자, equal 하고요. integral 시컨트 제곱 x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미분에서 시컨트 제곱이 되는 거 우리 알고 있죠? 탄젠트 x입니다. equal 탄젠트 x 마이너스 x 플러스 c로 쓰면 됩니다. 자, 2번을 볼게요. 자, 2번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분의 1 플러스 사인 제곱 x인데 여기서 분모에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는 사인 제곱 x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 값 다시 한번 쓰게 되면 integral 하고요. 사인 제곱 x 분의 1 플러스 사인 제곱 x dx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분모에 있는 사인 제곱 x로 1을 나눠주고 플러스 사인 제곱 x로 사인 제곱 x를 나눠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식은 equal 하고요. integral 첫 번째는 사인 제곱 x분의 1이기 때문에 코시컨트 제곱 x가 되겠고 두 번째는 사인 제곱 x분의 사인 제곱 x 1이 되겠죠. 그래서 dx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결과는 무엇을 미분하면 코시컨트 제곱 x가 되나요? 인데요. 마이너스 코탄젠트 x죠. cotx 플러스 x 플러스 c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번에 문제 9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문제 9번 부정적분이 아니라 정적분의 값을 계산하시오인데요. 자, 먼저 1번을 볼게요. 일단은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 간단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 0부터 파이까지 쓰겠고요. sin x, 그 다음에 자, 가로하고 코탄젠트 x는 sin x분의 코사인 x라서 sin x를 곱하게 되면 플러스 코사인 x만 남습니다. 자, 그러면 미분에서 sin x가 되는 값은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겠고요. 미분에서 코사인 x가 되는 함수는 sin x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고요. 0, 파이. 파이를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1 마이너스 1 플러스 0이 되겠고요. 빼기 이번에는 0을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0이 됩니다. 이 값을 계산하면 2가 됩니다. 자, 이번엔 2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2번은 1 플러스 코사인 x분의 사인 제곱 x인데요. 이 사인 제곱 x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이걸 먼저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하고요. 1 플러스 코사인 x분의 분자는, 자, 이걸 한번 먼저 써주면 이 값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인데 1의 제곱 빼기 코사인 제곱 x 합차 공식에 의해서 분자가 자, 1 플러스 코사인 x 곱하기 1 마이너스 코사인 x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Dx. 자, 그러면 분모 분자에서 1 플러스 코사인 x, 1 플러스 코사인 x가 동시에 있기 때문에 약분이 됩니다. 남는 것은 1 마이너스 코사인 x만 남죠. 자, 그래서 integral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1 마이너스 코사인 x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무엇을 미분하면 1이 됩니까? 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x 마이너스 sin x가 되겠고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자, 먼저 2분의 파이를 대입해서 대입하고 빼기 0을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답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생각 넓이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적분이 있는데 절대값이 있어요. 절대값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이걸 좀 굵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절대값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의 정적분을 계산하는 문제인데, 절대값이 있는 경우는 큰 값에서 빼기 작은 값을 빼야 되잖아요. 양수를 만들기 위해서, 그죠? 그러면 이런 문제는 그래프로 해결하는 게 좋습니다. 자, 위에서 보면 0부터 파이까지 이 사이에서 Sin x와 cosine x의 그래프의 교점은 4분의 파이인 건 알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0부터 4분의 파이까지는 cosine x가 크고요. 그 다음에 4분의 파이부터 파이 사이에서는 sin x가 cosine x보다 큽니다. 그러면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뺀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먼저 1번을 볼게요. 닫힌 구간 0파이에서 방정식 sin x equal cosine x의 해를 구하세요인데 x의 값은 하나죠. 그래프로 여러분이 푸는 능력을 기르는 게 좋습니다. X는 4분의 파이고요. 두 번째, 활동 2를 이용해서 닫힌 구간 0파이에서 다음을 만족시키는 구간을 각각 말해보자인데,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는 sin x가 cosine x보다 큰 구간, 크거나 같은 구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sin x가 cosine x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 이걸 구하라는 거잖아요. 자, 이제 폐 구간이니까 첫 번째가 sin x가 cosine x보다 큰 구간을 먼저 구하면 되는데요. 그 구간은 4분의 파이부터, 자, 여기 폐 구간하고 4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가 됩니다. 두 번째, 이번에는 cosine x가 sin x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이잖아요. 이 값은 0부터 4분의 파이까지라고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아까 이제 설명한 대로 절대값이라는 것은 양수로 만들어주는 구간이잖아요. 그러면 0부터 4분의 파이까지는 cosine x가 크고 큰 값의 작은 값을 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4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는 sin x가 크니까 sin x 마이너스 cosine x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간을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equal 쓰고요. 0부터 4분의 파이까지는 이 그래프를 보고 cosine x가 더 큽니다. 그래서 이 값은 cosine x 마이너스 sin x를 계산해주면 되겠고요. 플러스 그 다음에 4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는 위에서 그래프를 보면 sin x가 더 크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큰 값, 즉 sin x 빼기 cosine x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써준 다음에 계산은 간단하죠. 자, 그러면 첫 번째가 정적분, 적분하게 되면 sin x 그 다음에 플러스 cosine x가 되겠고요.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플러스 두 번째는 마이너스 cosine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sin x가 되겠네요. 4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열심히 계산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앞에 것은 루트 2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 플러스 뒤에 것은 1 플러스 루트 2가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 2 루트 2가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